여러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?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십 대였습니다만 삼십 대가 되고 나니, 아, 이쪽인가요? 삼십 대가 되고 나니 바뀌는 게 정말 많더군요. 자, 여기 삼십 대가 되면 달라지는 것들에 대한 괴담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
야, 잘 지냈어?
아, 진짜 오랜만이야.
진짜 오랜만이다.
어, 언제 봤지? 졸업하고 처음인가?
네, 네, 축, 축의금 얼마 했어?
축의금?
어.
축의금?
수영아, 너 오만 원 했지? 어, 오만 원, 오만 원 했지?
요즘 누가 오만 원을 해?
십만 원 했어?
십만 냈지.
야, 십만 원 했대. 아, 진짜. 오! 너 흰머리 있다. 야, 흰머리 뽑아야겠다, 이거.
아니, 잠깐. 뽑지 마.
왜?
아, 흰머리 뽑으면 누가 다시 난대.
야, 뭔 소리야. 지금 흰머리 근데 너무 잘 보여. 뽑아야 돼. 흰머리 하나 뽑는다고 두 가닥씩 나면은 오히려 풍성해지려고? 뽑는다?
야, 검은 머리 뽑은 거 아니야?
야, 이거 봐봐. 아이, 겁나 크지? 야, 어? 어? 오, 오! 두 가닥, 두 가닥.
두 개다.
오, 진짜 두 가닥 나왔네. 오, 대박. 오, 어! 야, 오, 야, 너도 있어!
어, 지수도 있어!
어, 소정도 있어!
어, 나도 있어!
여기, 여기, 여기.
어.
아, 우리 언제 이렇게 흰머리가 났어?
첫 번째 괴담, 무한 증식 흰머리.
왔네.
야, 많다.
야, 맛있는 거 많다.
어, 야, 야, 피자, 피자. 야, 태훈아, 너 피자 먹을 거지? 태훈이가 피자 좋아했잖아. 기억하지?
그니까, 그니까.
어, 야, 피자 좀
피자 좀 챙겨가. 야, 대게도 있어. 오, 맛있겠다.
야, 너 피자 먹을 거지? 내가 너 거까지 갖고 왔다.
아야, 피자 안 먹어, 안 먹어.
왜 안 먹어? 너 피자 좋아했잖아.
고지방 음식들은 탈모에 안 좋아. 봐.
어? 설마, 설마, 설마. 아, 야, 어떡하냐.
야, 야, 그래도 이거 지킨 거야. 이거 한 삼 년 됐어. 여기선 그래도 다 안 올라가고 있어.
이때, 이때 잘 지켜야 돼. 야, 나는 어때? 나?
약 처방 받고 와.
어?
어, 어, 야, 여긴 괜찮고.
어.
야, 숙여봐, 숙여봐. 야, 여기가 위험한데?
여기 왔어? 아, 할아버지. 아, 아니, 나도 이거 먹어야지.
야, 근데 소정이는 걱정 없겠다.
아니야, 야, 나도 작년에 비하면은 한 절반 빠졌나? 게다가 요즘 머리도 계속 이렇게 축축 가라앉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.
해, 혜린이 괜찮아?
나?
어, 야, 너 혜리 지금 이런 거 먹고 있을 때가 아니야.
심어야지.
이, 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먹어.
어.
검은 콩, 검은 콩 챙겨 먹어, 검은 콩.
두 번째 괴담, 머리카락 다 어디 갔냐?
아, 근데 심는 건 진짜 비싸.
어, 밥 먹고 갈게. 축하해. 야, 진짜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야,
있었구나.
야, 왜 이제 왔어?
아니, 길이 엄청 막혀. 어?
의자 소리 왜 이래? 야, 다른 걸로 바꿔. 저,
그래? 의자 좀 소리 난다 이거. 아, 야, 미안, 시끄러웠지? 의자 바꿨어.
왜 이렇게 소리가 나냐?
잠깐만, 야, 잠깐만.
어? 어?
야, 이거 의자가 아니라 이거 몸에서 나는 소리네.
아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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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
아, 아. 아, 잠깐만.
야, 과도한 액션 취하지 마.
아, 너도 조심해.
어, 허리, 허리.
아, 어떡해. 아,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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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저트나 먹으러 가자.
그래.
밥 먹어야 돼.
야, 아, 야, 좀만 천천히 가자.
세 번째 괴담, 뼈 부러진 거 아니야.
아, 왜 이렇게 뼈에서 소리가 다 나냐. 아, 너네들 칼슘 같은 건 잘 챙겨 먹고 있지?
야, 챙겨 먹기가 쉽지 않잖아.
영양제 너네 안 챙겨 먹어? 야, 영양제 이게 갖고 다니면서 챙겨 먹어야지. 어? 챙기면서 이렇게 먹어야지. 어? 월화수목금토일 twenty-four seven. 저 이거는 멀티비타민. 어, 비타민 B. 어? 이거? 여기까지. 와. 비타민 C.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.
야, 너 그렇게 먹으면 위상해.
어, 위에 좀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양배추즙. 이거 같이 먹어주면은 잘 받거든, 야, 기계.
어, 나?
야, 너도 먹어라. 너 피부 좋아지는 거야.
아.
먹어, 먹어, 먹어. 야, 그거 먹고 너 이거, 이거 먹고 이것도 먹어라.
어. 야, 이 건강해지겠다.
자, 먹어. 하나, 둘, 셋.
네 번째 괴담, 영양소가 부족해.
야, 근데 미국 있다 하지 않았어?
아, 나 한국에 있었는데?
아, 그랬나? 아, 고마워.
어, 야, 야, 피자 맛있다. 어, 피자 맛있어. 피자 맛있어.
어, 어머, 지아야!
안녕하세요. 어, 안녕. 몇 살인지 기억하세요? 저번에도 기억 못했는데.
몇 살이었지, 제가? 초등학교 입학 때 갔었는데? 우리 지아! 여덟 살?
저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.
그래도 많이 컸네.
야, 우리 조카.
진짜 귀엽다.
조카.
언제 이렇게 컸어?
그니까.
야, 너네 막둥이도 오늘 온다 하지 않았나?
그치, 막둥이가 너 결혼한다니까 너무 좋다고 자기도 간다고 해서 같이 왔지.
아, 진짜?
막둥이 기억하지?
아니, 그럼 당연하지.
막둥이 몇 살인지 알지?
막둥이 몇 살이지? 막둥이 그, 그, 초등학생 때 옵치를 같이 했었으니까. 아! 그 고등학생 올라갈 때쯤 됐겠네.
우리 막둥이 대학생이야. 걔가 너 진짜 좋아했는데.
기억이 안 나.
다섯 번째 괴담, 내, 내 머릿속에 지우개.
내가 나이를 몰랐네.
야, 왔다 왔다. 아, 일로 와, 일로 와.
어? 왔어? 아, 승기야. 어, 승기야 너무 오랜만이야. 와, 진짜 엄청 컸다.
많이 컸지?
야, 승기가 몇 살이지?
저 이제 스물세 살이에요.
아, 맞아, 스물세 살이야.
완전 애기였는데.
아직 애기지.
이제 늙었죠.
뭘 늙어 임마.
아, 뭐 늙어? 야, 완전 창창하지.
이십이 학번인데 학교 가면 애들이 이제 화석이라고 안 받아줘.
화석? 그럼 난 뭐냐?
뭐 화석이 화석은 참.
아니 뭐 과방 가면 뭐야 할아버지 냄새 난다고 나가라 하더라고요. 네, 저는 너무 이제 늙었으니까 잠깐 냉장고 좀 가보겠습니다.
어, 그래. 어.
야, 석유. 야, 정유석.
여섯 번째 괴담. 바람만 불어도 긁힌다.
야, 사람들 다 어디 갔냐? 우리밖에 안 남았어.
어.
가자, 우리도 이제.
그래, 그래, 가자.
예, 예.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야, 뒤풀이 하자, 뒤풀이.
어, 뒤풀이 좋다. 야, 좋다.
좋다, 좋다.
야, 누구 집에 놀러 가자. 야, 누구 집 되는 사람. 너.
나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.
아, 너 부모님 같이 살지? 너는?
나 부모님이랑 할머니랑 할아버지 다 같이 사는데.
잘 계시지? 어, 너는?
나 언니 신혼집에 얹혀 사는데.
아, 언니 신혼집. 아.
어, 우리 너, 너 자취하잖아.
아, 아, 근데 나 관리비 많이 나와가지고 지난달에 나왔어.
야, 월세 전세이자 관리비 그거 어떻게 감당하냐? 쥐꼬리만한 월급으로.
아, 그 맞긴 하지.
아, 맞지.
아, 그럼 우리 중에 집 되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? 아, 삼십 대 되면 다 집 있고 차 있고 그런 줄 알았는데.
야, 돈 모으려면은 본가에 끝까지 붙어 있어야 돼. 야, 근데 그렇게 모아도 아예 안 모여. 목돈 어떻게 모아가지고 뭐 집을 어떻게 사는 거야?
그러니까 야, 차, 차는 샀어 너네 차?
야, 따릉이가 최고야.
일곱 번째 괴담. 자산이 없어요. 그냥 없어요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, 야, 그래도 아, 너 언니 안 계시니까 야. 다행이다 야. 아, 야, 오늘 이거 먹으면서 그냥 올 나이 사는 거야, 알겠지?
야, 오늘 언제까지 놀 거야? 자, 성희부터.
성희, 성희.
제로. 제로. 집 없는 사람 접어.
네, 과장님.
다이어트 중이야.
마지막 괴담 열두 시를 절대 넘길 수가 없다.
잘 보셨을까요? 과연 이 모든 이야기들이 괴담일까요? 여러분도 곧 알게 되실 겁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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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야. 아우, 너무 오래 서 있어. 아, 다리, 아, 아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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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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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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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종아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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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 대라. 나는 이제, 나는 이제 십 대라.